안녕하세요. 부동산해결사 솔로몬입니다. 취임과 동시에 공급대책 발표를 언급했었던 김윤덕 국토부 장관보다 한 발 더 빨리 서울시에서 공급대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지난주 십사 일에 발표된 재개발 활성화 방안인데요. 강남 재개발이 시작되는 신호탄을 쏘아 올렸다고 보여집니다. 어, 대출까지 현재 육억으로 제한된 지금 같은 상황에서 수십억 현금 없이 강남에 진입할 수 있는 유일한 전략은 재개발이 될 빌라를 투자하는 방법뿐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내용 살펴보면서 과연 그렇다면 어떤 조건을 갖춘 강남 재개발을 사야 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지-, 지난번 영상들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앞으로 이제 주택 공급 대책 발표가 될 텐데 이재명 정부에서는 사 기 신도시 포기 선언을 했단 말이에요. 이미 이천십구 년도에 발표된 삼 기 신도시 아직까지는 입주한 단지가 단 한 개도 없고요. 가장 빠른 계양 신도시의 에이투나 에이쓰리 블럭이 현재 한 십 층 가까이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태예요. 그 이후부터 이제 신도시에서 공급이 빠르게 일어나기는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아직까지도 토지 보상 마무리가 안 된 신도시도 상당히 많고요. 그렇다 보면 임기 내에 공급 활성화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서울시 도심 내부에 있는 재개발, 재건축들을 활성화시키는 방법밖에 없다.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활성화를 시켜줄 거냐? 둘 중에 하나죠. 속도전으로 빠른 속도로 인허가라던가 여러 가지 관에서 해야 될 것들을 처리해주면서 두 번째로는 사업성을 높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추가 인센티브가 들어가게 되면 반드시 반대급부로 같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게 바로 투자 수요에 대한 유입을 차단하는 투기 억제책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투자자들이 신규 진입을 못하게 막는 투기 수요 억제책이 곁들여질 것으로 보여지다 보니까 반드시 이 대책이 발표되기 전에 진입을 해야지만 현명한 투자가 가능하겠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십사 일에 서울시에서 발표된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재개발 전반적인 사업 다 건들진 않았어요. 이번에 이제 포인트를 잡은 사업은 도시정비형 재개발이거든요. 도시정비형. 이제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요새 워낙에 많은 신규 사업들이 있다 보니까 민간형 도심복합사업이랑 많이들 헷갈리시더라고요. 그런데 완전히 다른 사업입니다. 민간형 도심복합사업 같은 경우는 공공주택 특별법에 근거한 일종의 신도시 만드는 것처럼 수용하고 보상하는 형태의 사업이었는데 사업 시행자가 원래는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 같은 관에서만 진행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민간에서 일부를 담당하게 해주는 겁니다. 누가 담당하냐면 신탁사가 담당을 해요. 그러면 신탁사 중에 어떤 신탁사가 접근할 여력이 있느냐? 지금까지는 한자신, 한투신, 코람코 이렇게 시행 업무를 주기적으로 해왔었던 신탁사들이 참여할 여저, 여력이 좀 있다고 보여지고요. 나머지 신탁사들은 이제 내부적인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서 어쨌든지 간에 신탁사가 민간의 형태로 시행사로 참여하게 되는 도심복합사업과는 다른 사업이에요. 도시정비형은 옛날에 도시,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이 개정되기 전 이름은 도시환경정비사업이었습니다. 도환정이라고 우리가 불렀었죠. 그런데 이게 이제 재개발이라는 이름 속에 주거정비형과 도시정비형 이 두 가지를 통합을 하게 되면서 주거환경개선사업, 도심, 도시환경정비사업의 일반 재개발까지 이 세 개의 사업이 그냥 한 개로 재개발 사업이다, 이렇게 통칭을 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서 도시환경정비사업이 담당했었던 지역은 어디냐면 상업지역이나 준공업지역 같은 지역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종이나 삼 종처럼 우리가 일반적인 재개발 사업을 진행하는 토지가 아니라 조금 더 도심의 성격을 가진 토지들을 조금 더 작은 형태로 일종의 주상복합이라던가 오피스텔이라던가 어, 업무랑 상업 용도를 껴 넣은 형태로 개발하는 도시환경 정비사업의 명칭만 도시정비형 재개발로 이렇게 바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도시정비형 재개발로 진행할 수 있는 총 열한 개의 서울시 내의 상업지역과 준공업지역들을 이미 이런 식으로 정부에서는 발표를 해놨었어요. 그래서 이공삼공 서울 플랜 안에 보면 도심은 영등포, 광역중심은 가산대림, 용산, 청량리, 왕십리, 그리고 지역 중심으로는 신촌, 연신내, 불광, 사당이수, 성수, 봉천, 천호, 길동, 그리고 동대문까지 총 열한 개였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어떻게 원래 언급이 돼 있었냐면 동남권은 제외시킨다 이렇게 언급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동남권이라고 하면 우리가 가장 선호하는 서초, 강남, 송파를 얘기를 하는데 보시면 강남 그리고 서초, 송파 다 제외가 돼 있었단 말이에요. 이 중에는 심지어 도심 성격, 광역 중심 성격까지 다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종의 균형 발전이라는 체제 하에 동남권은 이런 식으로 제외를 시켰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나온 정책 어떻게 바뀌었냐면 강남이 추가가 됐고요. 그리고 잠실이 추가가 됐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창동 상계까지 추가가 되면서 총 열한 개에서 열네 개로 도시정비형 재개발에 대한 정비 예정구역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지역의 범위가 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뭘 느껴야 되냐면 아, 도시정비형 재개발하는 거는 상업지역 아니면 준공업지역밖에 없으니까 사실은 일반 재개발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 아니냐 착각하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강남에서도 재개발을 조금 더 활성화시키겠다는 서울시장의 의지가 강력하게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도 이런 식의 지역 균형이 아니라 되는 지역이라도 되게 하자. 이게 바로 지금 서울시장의 마인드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강남 재개발에 대한 추가적인 인센티브나 정책 계속해서 발표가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걸림돌이 있습니다. 가장 큰 걸림돌이 뭐냐면 여기는 검토 기준상에 이 노후도 육십 퍼센트라고 하는 거예요. 강남 쪽에 있는 이종 필지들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달부터 미쳐 날뛰었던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노후도가 충족이 안 돼 있었는데 이 노후도를 안 보겠다고 하는 모아타운이라고 하는 사업을 신규로 발표를 하니까 이 모아타운을 해가지고 지금 기회에 무조건 재개발을 해야겠다, 이런 의지가 강남 쪽에 굉장히 강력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반포라던가 개포, 양재, 삼전, 역삼, 삼성 이런 아주 상급지에서도 이 모아타운만이 유일한 해법이다. 그래서 지금까지 달려왔고요. 이게 이제 약간 시들해지고 신규 공모 방식이 없어지다 보니까 뭘로 턴을 했냐? 아까 얘기했었던 민간에서 진행하는 도심복합사업으로 턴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게 노후도 육십 퍼센트를 이미 채운 강남권 재개발이 있다면 이거야말로 어떤 사업이든지 할 수 있는 지역이 아니냐라고 거기다가 또 강남 지역이라던가 잠실까지 도시정비형 재개발에 대한 여건을 많이 풀어주다 보니까 이거 앞으로 방향 자체가 강남에서 노후도 육십 퍼센트, 이 노후도 육십 퍼센트는 이십 년 기준이 아니라 삼십 년 기준에서의 육십 퍼센트예요. 삼십 년 기준 육십 퍼센트 채우는 강남권 재개발 택지가 있다면 이거는 무조건 투자의 대상이 돼야겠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은 노후도 삼십 년을 기준으로 해서 육십 퍼센트 이상의 경과가 돼야 되고, 그러면서 이번에 도시정비형 재개발에 어떤 혜택을 줬냐가 보면 일단 높이 기준을 전부 다 삭제를 해버렸어요. 이제 높이 제한 일괄 설정하는 거 서울시에서 재개발했을 때 삼십오 층 이거 의미 없다라고 이미 결론을 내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도시, 도계위 심의는 거쳐야 되겠지만 일괄적인 높이 제한이 아니라 지구단위라던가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했을 때 보다 더 높게 랜드마크 형태의 건축이 가능하게끔 이제부터는 설정을 해주겠다라는 거고요. 또 하나 사업성을 높여줬습니다. 이 사업성 부분을 뭘 보면 알 수 있냐면 용적률에 대한 인센티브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 워낙에 많은 수치가 적혀 있어서 잘 파악이 안 되실 텐데 요 기준으로 보시면 돼요. 일단은 현황 용적률, 지금 지어져 있는 건축물들의 일반적인 용적률이 있으면 이제 기준 용적률이라고 있거든요. 지구단위라던가 정비기본계획상 블록별 필지별로 이미 정해져 있는 계획상의 용적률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한 단계 건너뛸 수 있는 게 바로 허용 용적률입니다. 이게 바로 이제 조례상, 특히나 서울시 정비기본계획상에 이 종 같은 경우는 max 이백오십 퍼센트, 삼 종은 삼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허용 용적률이 정해져 있거든요. 거기다가 또 기부 체납을 더 하게 됐을 때 받을 수 있는 상한 용적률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앞서 보시는 이번 나온 정책은 어떻게 돼 있냐? 허용 용적률을 십 퍼센트씩을 더 높여줬고요. 상한 용적률은 법정 용적률의 무려 두 배까지로 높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상업 지역에서 뭐 상한 용적률이 팔백 퍼센트였다. 여기에 두 배까지면 거의 천육백 퍼센트까지 건축행위가 가능해졌다는 얘기거든요. 또 준공업 지역도 예전부터 계속해서 얘기가 나왔었죠. 원래는 준공업 지역에서 아파트를 짓는 형태, 공동주택을 짓는 행위를 했을 때는 max 용적률인 사백 퍼센트조차도 다 찾아먹지를 못했었어요. 삼백 퍼센트까지 혹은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제한을 받았었고, 이 외에 있는 백오십에서 백 퍼센트가량의 용적률은 비주거 형태, 그러니까 업무라던가 상업 형태로 채워서 주상복합 형태의 개발을 했어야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이제 준공업 지역이 아니라 삼 종이라던가 준주거 지역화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백 퍼센트까지도 이미 지을 수 있게 준공업 지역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발표가 돼 있는 상태였는데, 거기다가 이제 앞으로 상한 용적률까지 추가적인 인센티브를 해주겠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어디가 핫해질지 딱 파악할 수가 있겠죠. 영등포라던가 가산대림이라던가 성수 같은 지역들, 준공업 지역 많은 지역들은 이제부터는 재개발에 대한 추가적인 인센티브를 더 많이 받을 수가 있게 됐다는 얘기고, 또 강남권 택지들에 대한 이제 방향성 자체를 여태까지는 보존 아니면 뭐 월세 받는 형태 이런 형태로만 끌고 갔었던 지역들에서 이제부터는 재개발도 가능하게끔 계속해서 이제 신규 구역 지정을 서둘러 나가겠다라고 하는 의사표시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태까지 정권마다 어떤 식으로 재개발에 대한 정책이 바뀌었는지가 얼마만큼의 신규 구역이 지정됐었는지를 보면 딱 답이 나오거든요.
지난 오세훈 시장 정권에서는 뭐 엄청나게 많은 뉴타운이 신규 지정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시장이셨던 고 박원순 시장을 거치면서 출구 전략이란 이름으로 정비구역을 있던 것마저 전부 다 해제를 시켜버렸어요. 그러니까 뉴타운 구역들 중에서 거의 대부분이 해제가 됐고요. 신규 구역 지정은 보시다시피 제로에 수렴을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한 사, 오 년 동안에 신규 지정된 신통기획 재개발만 하더라도 거의 서울시에서만 백 개 가까이 되고요. 모아타운까지 합치게 된다면 거의 이백 개에 가까운 신규 정비구역들이 새롭게 탄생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앞으로는 강남을 손대겠다라고 표방을 했다 보니까 우리가 앞으로 찾아야 될 거는 이런 식으로 노후도가 삼십 년 기준에서 육십 퍼센트가 다 차버린 강남권 이 종, 삼 종 일반 주거지역 땅을 건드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면 일단은 서울시에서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 제시시켰던 서울 동남권에 대한 적극적인 추진 의사를 이미 피력을 했다. 그렇다는 얘기는 앞으로 도시정비형뿐 아니라 주거 정, 주거정비형 재개발 사업 역시도 동남권 강남 택지에 대해서 적극적인 추진 의사를 이어갈 수밖에 없겠다. 그리고 강남이라고 하는 신도시는 칠십 년대에 토지구획 정리가 완료가 됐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는 거. 이제 토지구획 정리라고 하는 거는 모든 개별 필지가 전부 다 도로를 끼고 있다는 얘기예요. 개별적인 건축행위가 가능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못 차는 게 뭐냐면 바로 노후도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세월이 많이 흘려서 거의 오십 년이 넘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오십 년이 흐르는 기간 동안 이미 재개발로 진행할 만한 충분한 노후도가 차 있는 강남 지역들 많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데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양재동이고요. 양재동 중에서도 가장 주민 추진 의사가 높았었던 육 구역 같은 지역들, 이런 지역들에서 제가 섭외해 놓은 물건이 매매가가 삼억대, 사억대예요. 투자 금액으로도 이억대, 삼억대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이런 투자로 애매한 강북 지역에 단계 조금 더 나간 물건을 사느니 제가 봤을 때 가장 최고의 선택지는 뭐냐? 증여로서 자녀들에게 강남 재개발 증여하는 게 최고의 선택지 같다. 제가 왜 강남 재개발 증여를 자녀에게 해주라고 얘기를 하냐면 부모분들께서는 보통은 내가 거주주택 한 채 정도는 있으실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다가 서초, 강남, 송파, 용산 조정 지역에 대한 이 주택 매수를 하게 되면 취득세 중과가 돼요. 취득세 중과. 취득세 이 주택인데도 팔 퍼센트를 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자녀 세대가 세대 분리해가지고 강남 재개발을 이억대, 삼억대 투자를 했다. 그러면 일 점 일 퍼센트 취득록세를 내면서 나중에 이거 세대 분리해가지고 일부 이 년 정도 거주만 하더라도 비과세까지 가능해진단 말이에요. 그럼 현금 이삼십억의 대출을 max로 때려도 사기 어려운 강남의 일반적인 아파트를 들어갈 거냐, 아니면 이억대, 삼억대 투자로 이런 아파트가 될 재개발을 살 거냐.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백 퍼센트 후자가 맞는 선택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억대, 삼억대 투자로 육십 퍼센트 노조가 이미 차 있는 강남에 있는 재개발을 투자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빠르게 연락 주셔서 이억대, 삼억대로 이십억, 삼십억이 될 그런 물건을 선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동산 해결사 솔로몬이었습니다.